두 남자아이가 리사의 마음을 두고 싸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에피소드는 심슨 가족이 STEM 컨퍼런스에 참석하면서 시작됩니다. 그곳에서 리사는 우연히 피아노를 잘 치는 남자아이를 만나죠. 게다가 노래도 잘 불러요.
Oh God, he's one small step away from destroying all my logic and reason.
리사는 바로 반해버리고 브랜던도 리사에게 마음을 빼앗긴 듯 보이죠. 하지만 둘 사이가 심상치 않음을 본 넬슨은 질투에 사로잡혀 상상도 못할 일을 결심합니다. 바로 노래를 부르기로 한 거죠. 두 남자가 리사를 두고 다투는데 과연 그녀는 누구를 선택할까요? 한편 믿기 어렵겠지만 바트는 화학 공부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바트와 밀하우스는 자주 나무 위 집에서 실험을 하며 호머와 마지의 의심을 사죠. 더 충격적인 건 바트가 학교 장기자랑에도 참가했다는 겁니다. 행사 도중 리사는 넬슨의 노래를 솔직히 평가하고 넬슨은 그걸 쿨하게 받아들이죠. 하지만 그래도 그는 공연을 하겠다고 약속합니다.
That's how much I want to hold your stupid hand.
달콤한 고백이긴 하지만 리사는 그와 함께하는 미래를 상상하진 못하죠. 리사가 선택한 건 바로 브랜던이었어요. 하지만 불행히도 그는 전학을 가게 되고 리사는 다시 혼자가 됩니다. 한편 바트는 마법 같은 화학 공연으로 모두를 놀라게 하고 부모님은 뿌듯해하죠. 하지만 역시 바트답게 화학 반응으로 장난을 치며 학교를 엉망으로 만들고 맙니다. 솔직히 이 정도 예상 못했나요? 여기까지.